강대식 의원, 강명구 의원, 강민국 의원, 강선현 의원, 강승규 의원, 고동진 의원, 곽규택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곽규택 의원, 구자근 의원, 권성동 의원, 권영세 의원, 권영진 의원, 김건 의원, 김기웅 의원, 김대식 의원, 김도읍 의원, 김미애 의원, 김민전 의원, 김상욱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김상욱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김상욱 의원, 김상훈 의원, 김석기 의원, 김선교 의원, 김성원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김성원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김소희 의원, 김승수 의원, 김예지 의원, 김용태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김용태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김위상 의원, 김은혜 의원, 김장겸 의원,
네, 한 명 한 명 국민의힘 의원들을 부르면서 참여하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재섭 의원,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 약 이십여 분에 걸쳐서 탄핵의 당위성을 설명하는 제안 설명을 했습니다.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김재섭 의원, 김재섭 의원
그리고 제안 설명 말미에 야당 의원들 지금 현재 보시듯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자리에 불참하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 이름을 하나씩 부르고 있습니다.
어서 돌아오십시오. 김정재 의원, 김종양 의원, 김태호 의원,
모두 백팔 명인데 안철수 의원이 있기 때문에 백일곱 명을 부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김형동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김형동 의원
네, 아무래도 이렇게 이 복창, 이 박찬대 원내대표가 먼저 선창을 하고 복창을 하는 모습인데 이렇게 돼버리면 조금 더 이 국민의힘의 의원들을 비판하는 이 여론전의 압박을 좀 높이는 모습입니다.
어서 빨리 돌아오십시오. 김희정 의원, 나경원 의원, 박대출 의원,
지금 호명을 하면서 돌아오라, 일단은 어, 예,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박덕흠 의원,
네, 사전 설명 없이 바로 하는 걸로 봐서는 미리 좀 이것도 약속한 게 아닌가
박상웅 의원, 박성민 의원,
네, 아무래도
추측은 됩니다.
박성훈 의원,
네, 그렇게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박찬대 이 원내대표가 이 살짝 예, 울먹이는 모습도 어, 보이고 있습니다.
박수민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박수민 의원,
네, 그 김건희 여사 특별검사 법안 그 표결 결과를 받아든 우원식 국회의장 발표 전에 한참 말을 잇지 못했고
어서 돌아오십시오. 박수영 의원,
네.
박찬대 원내대표 역시 제안 설명 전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박정하 의원,
그 제안 설명하는 내내 표정은 실망, 착잡함, 그리고 분노가 있는 그런 표정이었고 의석에 앉아있는 다른 야당 의원들 역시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박정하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박정훈 의원,
그리고 지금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다시 돌아오라고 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박정훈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박준태 의원,
어, 지금 현재 상황 아직 투표는 시작되지 않았습니다만 어, 사실상 국민의힘 의원들이 안철수 의원 외엔 자리에 없기 때문에 부결될 가능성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충권 의원, 박형수 의원, 배준영 의원, 배현진 의원, 백종헌 의원,
네, 이 지금 부결이 거의 뭐 확정적인 상황에서 지금 어, 속보가 지금 계속 전해지고 있는데 이 추경호 원내대표가 사퇴 의사를 밝힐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전해지고 있어서 아직 최종적인 확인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어, 지도부 차원의 책임을 지는 이 국민의힘 뭐, 이 입장도 곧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명옥 의원, 서범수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하고 국힘당 의원들 의사장으로 돌아오라고 전화하고 호통지고 타일렀던 서범수 의원,
네, 박찬대 원내대표 말 더 듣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빨리 돌아와서 국회의원의 본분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일준 의원, 서지영 의원, 서천호 의원, 성일종 의원, 송석준 의원, 송언석 의원, 신동욱 의원, 신성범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신성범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안상훈 의원, 안철수 의원, 감사합니다. 엄태영 의원, 우재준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 결의안에 참석한 우재준 의원, 유상범 의원, 유영하 의원, 유용원 의원, 윤상현 의원, 윤영석 의원, 윤재옥 의원, 윤한홍 의원, 이달희 의원, 이만희 의원, 이상휘 의원, 이성건 위원, 이양수 의원, 이인선 의원, 이종배 의원, 이종욱 의원, 이철규 의원, 이헌승 의원, 인요한 의원, 임이자 의원, 임영득 의원, 장동혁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장동혁 의원, 어서 빨리 돌아와서 표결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동만 의원, 정성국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정성국 의원, 어서 빨리 돌아오십시오. 정연욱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정연욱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정점식 의원, 정희용 의원, 조경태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조경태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조배숙 의원, 조승한 의원, 조은희 의원, 조정훈 의원, 조지현 의원, 주진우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주진우 의원, 어서 돌아와서 표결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호영 의원, 부의장님, 어서 돌아오십시오. 주호영 의원, 진종오 의원, 최보윤 의원, 최수진 의원, 최은석 의원, 최형두 의원, 추경호 의원, 추경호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한기호 의원, 한기하 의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참석한 한기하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